안녕하세요. 기술이 우리 스마트폰이나 자동차만 바꾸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쩌면 우리한테 가장 개인적인 영역이죠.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는 바로 그 뷰티 루틴까지 완전히 혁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알고리즘이 내 피부를 진단하는 시대, 뷰티 테크의 세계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백육십일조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불과 몇 년 뒤인 이천이십팔 년에 전 세계 뷰티 테크 시장이 이만큼 커질 거라는 예상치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게 더 확 와닿으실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에 팔십이조 원이었는데 딱 오 년 만에 거의 두 배로 뛰는 거잖아요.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십사 퍼센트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이건 그냥 요즘 뜨는 거 수준이 아니라 산업의 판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겠죠. 아니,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시장이 폭발적으로 크는 걸까요? 그 핵심 동력은 바로 개인화입니다. 우리 소비자들은 더 이상 공장에서 찍어낸 누구에게나 다 맞는 그런 제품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등장한 개념이 바로 초개인화입니다. 여기 정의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전처럼 그냥 건성 피부용, 지성 피부용 이렇게 나누는 걸 훨씬 뛰어넘는 거죠. 한 사람 한 사람의 생활 습관, 사는 동네의 날씨, 심지어 어제 잠은 잘 잤는지 같은 온갖 데이터를 바탕으로 진짜 나만을 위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걸 말합니다. 예전이랑 지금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보면 차이가 정말 극명해요. 옛날엔 우리 어땠어요? 매장에 가서 수많은 제품 앞에서 하, 이게 내 피부에 맞을까 하면서 <laughs> 엄청 고민했잖아요. 일종의 추측이었죠. 근데 이젠 데이터가 알아서 당신에겐 바로 이 제품이 필요해요 하고 콕 집어 추천해주는 시대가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심장부에는 네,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이 새로운 뷰티 시대를 열어젖힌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죠. 가천대 김현정 교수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에이아이는 그냥 있어 보이려고 쓰는 마케팅 용어가 아니라는 거죠. 제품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단계부터 임상시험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소비자가 사용하는 그 경험까지 모든 과정을 하나로 쭉 연결해주는 아주 실용적인 도구라는 겁니다. 실제 사례들을 보면 이게 더 재밌어요. 예를 들어 로레알의 뷰티 지니어스는요. 그냥 폰으로 내 얼굴 사진 한 장 딱 찍으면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딱 맞는 제품을 추천해주고요. 아모레퍼시픽의 닥터 아모레는 전문가가 직접 보는 것만큼이나 정확하게 주름이나 잡티를 분석해준대요. 말 그대로 내 손안에 개인 뷰티 비서가 생긴 셈이죠.
근데 진짜 놀라운 건요. 에이아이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 큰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제품 개발 단계, 그러니까 알앤디에서요. 엘지생활건강이나 코스맥스 같은 회사들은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수많은 데이터 속에서 새로운 화장품 성분을 찾아내고요. 심지어 끈적거린다, 아니면 시원하다 같은 미묘한 사용감까지 데이터로 예측하고 만들어냅니다. 수백만 개의 온라인 후기를 싹 분석해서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찾아내기도 하죠. 결국 더 좋은 제품을 훨씬 더 빨리 만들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다음 핵심 기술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증강현실 에이알입니다. 이 에이알 기술은 특히 온라인으로 화장품 살 때 우리가 겪는 아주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지 않으세요? 온라인으로 파운데이션 샀는데 막상 받아서 발라보니 와, 내 피부랑 색깔이 완전 다른 거. 정말 난감하죠. 에이알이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이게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정말 쉬워요. 그냥 스마트폰 카메라로 내 얼굴을 싹 비추고요. 화면에서 립스틱이든 염색약이든 원하는 제품을 고르기만 하면 돼요. 그럼 에이알 필터가 실시간으로 내 얼굴에 가상 메이크업을 바로 입혀주죠. 모디페이스나 퍼펙트 같은 회사들의 기술 덕분에 이제 매장에 직접 가지 않아도 수십 가지 립스틱 색을 단 몇 초 만에 발라보고 구매 실패 확률을 확 줄일 수 있게 된 겁니다.
세 번째 큰 흐름은 바로 집에서 쓰는 뷰티 기기, 즉 홈 디바이스의 부상입니다. 예전에는 피부과나 전문 관리실에서나 볼 수 있었던 그런 전문적인 기기들이 이제 우리 집 화장실로 들어오고 있는 거죠. 이건 그냥 기계가 많아졌다는 뜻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가는 센서 기술, 소재 과학, 소형화 기술 같은 첨단 기술이 우리 일상 속으로 들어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게 로레알의 에어라이트 프로인데요. 이건 그냥 헤어드라이어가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 하는 뜨거운 코일 대신에 적외선이랑 바람을 이용해서 머리를 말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머릿결 손상은 줄이면서 건조는 더 빨리 되고 심지어 에너지까지 아낄 수 있는 거죠.
이건 진짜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법한 제품이에요. 아모레퍼시픽의 립큐어 빔인데요. 이 기기 하나로 먼저 내 입술의 수분 상태를 진단하고요. 그 결과에 맞춰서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는 빛을 딱 쬐어주는 겁니다. 진단이랑 케어를 한 번에 끝내는 정말 혁신적인 기기죠.
세상에, 이제는 로봇이 매니큐어까지 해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님블이라는 이 기기는요, 쓰리디 스캐너로 내 손톱 모양을 정확하게 읽어낸 다음에 아주 작은 로봇 팔이 나와서 베이스 코트부터 컬러, top coat까지 정교하게 싹 발라줍니다. 이십오 분이면 전문가한테 받은 것 같은 매니큐어가 완성된다고 하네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본 이런 기술들, 이게 단순히 신기한 제품 하나 나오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뷰티 산업의 비즈니스 모델, 그러니까 돈을 버는 방식 자체를 바꾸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바로 오투오, 즉 online to offline이에요. 말 그대로 온라인에서의 경험을 오프라인 매장으로 자연스럽게 끌고 오는 거죠. 에이알로 가상 체험을 해보고 AI 추천을 받아서 마음에 드는 제품을 온라인으로 주문한 다음에 올리브영이나 시코르 같은 가까운 매장에 가서 찾아오는 식이죠. 디지털 세상과 현실 세상의 경계가 점점 허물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술이 모든 걸 데이터로 보여주는 시대가 될수록 역설적으로 신뢰의 문제가 더 중요해집니다. 특히 요즘 그린워싱이라고 해서 실제로는 아닌데 친환경인 척하는 기업들 때문에 소비자들의 의심이 많아졌거든요. 당신들 주장을 우리가 어떻게 믿어? 하는 거죠. 바로 그 해답으로 블록체인 기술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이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일종의 디지털 증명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브랜드가 우리 동물 실험 안 했어요. 또는 이건 백 퍼센트 비건 제품입니다. 라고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고요. 그걸 증명하는 기관의 인증을 누구도 위조하거나 바꿀 수 없는 블록체인에 딱 기록해서 투명하게 공개하는 거죠. 이제 투명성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기술로 증명하는 팩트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뷰티는요, 이제 더 이상 그냥 화장품을 만드는 산업이 아닙니다. 명실상부한 테크 산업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상상 한번 해볼까요? 내 립스틱을 쓰리디 프린터로 뽑아서 쓰고 에이아이가 내 피부 상태에 맞춰서 매일 다른 스킨케어를 처방해주는 시대. 그렇다면 혹시 우리 집 욕실 거울이 다음 세대의 가장 똑똑한 스마트 기기가 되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요즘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정말 안 쓰이는 곳이 없죠? 오늘은 이 에이아이가 우리 삶의 굉장히 개인적인 영역, 바로 뷰티 산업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던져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 궁금해하면서도 솔직히 좀 두려워하는 질문이죠. 인공지능이 내가 다니는 샵의 헤어 디자이너나 내 피부를 관리해주는 전문가를 대체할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네, 이런 불안감 어쩌면 당연한 건지도 몰라요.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이런 대체에 대한 공포가 아니라 진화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입니다. 완전히 다른 관점인 거죠.
네, 오늘 이야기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대체가 아닌 진화입니다. 에이아이가 뷰티 전문가라는 직업을 그냥 없애버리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이 직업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뭐랄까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걸 보면 역할이 딱 나뉘는 게 보이죠? 에이아이는요, 수많은 데이터를 객관적으로 분석해서 추천을 해주는 역할에 아주 탁월해요. 그런데 인간 전문가는 뭘 하느냐? 바로 그 데이터를 가지고 고객의 감성이나 라이프스타일, 또 미적인 취향까지 다 아우르는 거죠.
그래서 결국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그런 경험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이 인간 전문가의 역할이 오히려 어떻게 더 중요해지는지, 그 누구도, 아니 그 어떤 에이아이도 대체할 수 없는 고유한 가치가 뭔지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으로의 뷰티 전문가는요, 크게 두 가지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될 거예요. 첫 번째는 기술을 활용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에이아이가 분석해준 데이터를 마치 물감이나 붓처럼 쓰는 거죠. 그걸로 고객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아름다움을 창조해내는 예술가. 그리고 두 번째는 맞춤형 솔루션 디자이너예요. 이건 그냥 제품 하나 추천해주는 걸 넘어서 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 전체를 보고 종합적인 뷰티 플랜을 짜주는 말 그대로 설계자가 되는 겁니다.
아, 이 비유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에이아이가 가장 빠르고 좋은 길을 알려주는 지도라고 한다면 전문가는 그 지도 들고 옆에서 같이 걸어주는 가이드인 거예요. 가다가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기면 해결해주고 또 여행을 더 즐겁게 만들어주는 바로 그런 존재예요.
자, 그렇다면 에이아이가 절대, 절대로 따라할 수 없는 인간 전문가만의 핵심 역량은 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그 네 가지 아주 중요한 기둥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그 네 가지는 바로 이겁니다. 첫째, 감성적인 연결. 둘째, 숙련된 기술. 셋째, 복합적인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의적인 트렌드 재해석 능력. 이 네 가지가 바로 미래에도 인간 전문가가 꼭 필요한 이유를 증명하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감성적 연결부터 볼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이아이가 내 피부 타입에 맞는 성분을 추천해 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요즘 피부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얼마나 큰지 그 마음에 진심으로 공감해주고 괜찮아질 거예요 하면서 신뢰를 주는 건 이건 오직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잖아요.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단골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바로 이 손맛, 즉 숙련된 기술입니다. 헤어 디자이너의 그 섬세한 가위질이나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정교한 터치 같은 것들 말이에요. 이건 단순히 정해진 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죠. 그날그날 다른 고객의 컨디션에 맞춰서 미세하게 조절하는 그 감각. 이건 정말 수년간의 경험이 없으면 절대 흉내낼 수 없는 겁니다.
세 번째는 복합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에요. 예를 들어서 피부 트러블이 생겼다고 해봐요. 그 원인이 과연 데이터 분석만으로 나올까요? 진짜 전문가는 그걸 넘어서서 보죠. 요즘 잠은 잘 주무세요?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스트레스 받는 일은 없으시고요? 이런 식으로 생활 습관부터 환경까지 다 따져보면서 진짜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바로 창의적인 트렌드 재해석입니다. 에이아이는 빅데이터를 쫙 분석해서 요즘 이게 유행입니다 하고 정답을 알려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진짜 전문가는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죠. 그 유행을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의 얼굴형, 분위기, 개성에 맞게 변형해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스타일로 만들어주는 것. 이 차이가 정말 결정적인 겁니다.
자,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결국 에이아이와 인간 전문가가 적이 아니라 서로 손을 잡는 파트너가 된다는 건데요. 그럼 과연 어떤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결론은 이겁니다. 에이아이는 더 이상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오히려 전문가의 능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인간만이 할 수 있는 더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강력하고 유용한 파트너이자 도구가 되는 거죠.
이 멋진 파트너십이 만들어낼 새로운 서비스는 이런 모습일 겁니다. 일단 에이아이가 데이터 분석 같은 귀찮고 반복적인 일들을 싹 처리해주고요. 그럼 전문가는 남는 시간에 오롯이 고객하고 교감하고 더 창의적인 해결책을 고민하는 데 쓸 수 있겠죠. 그 결과는? 와, 상상해보세요. 기술적으로는 초개인화가 이루어지고 감성적으로는 엄청난 만족감을 주는 그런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서비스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뷰티 산업을 예로 들어서 AI 시대에 전문가가 어떻게 진화해야 하는지를 살펴봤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각자에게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계신 그 분야에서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전해도 절대로 대체할 수 없는 가장 본질적인 인간의 가치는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K-뷰티 하면 딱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예쁜 마스크팩이나 최신 유행하는 립스틱 같은 거겠죠? 근데요, 우리가 보는 그 화려한 제품들 뒤에는요, 사실 미래를 설계하고 판매하는 아주 강력하고 또 복잡한 엔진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그 엔진의 내부를 한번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K-뷰티는 그냥 트렌디하고 재미있는 제품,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바로 그 생각의 틀을 깨는 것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무려 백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약 십사조 원에 달하는 K-뷰티의 이천이십사 년 수출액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프랑스랑 미국 다음, 그러니까 세계 삼 위라는 얘기예요. 이 엄청난 규모 자체가 K-뷰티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산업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럼 대체 이 산업은 어떻게 움직이는 걸까요?
그 첫 번째 비밀은요, 바로 이거예요. 소비자의 가치관, 그러니까 뷰티에 대한 철학 자체를 바꿨다는 점입니다. K-뷰티는 단순히 제품을 팔기 전에 새로운 생각의 방식을 먼저 제시한 거죠.
여기 보시면 딱 감이 오죠? 기존의 안티에이징이 뭐랄까 노화와 싸우고 주름을 없애는 전쟁 같은 개념이었다면 K-뷰티는 slow aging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짰어요. 이건 그냥 늙지 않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하게 또 우아하게 나이 들어가는 삶의 방식 그 자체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 트렌드를 이끄는 건 바로 엠지세대, 아니 Z세대 소비자들이에요.
그러니까 slow aging은 뭔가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더 초점을 맞추는 거죠. 이게 얼마나 시장에서 먹혔냐면요. 올리브영이 이천이십사 년에 아예 이 카테고리를 따로 만들었는데 그러자마자 관련 매출이 전년보다 칠십 퍼센트나 뛰었다고 해요. 시장이 이런 철학에 얼마나 목말라 있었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죠.
여기에 클린 뷰티라는 흐름이 더해집니다. 이게 사실 뭐 법으로 딱 정해진 용어는 아니에요. 여기 자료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몸에 안 좋은 성분은 빼고 동물 실험은 안 하고 포장재는 친환경으로 쓰는 것처럼 소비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윤리적인 기준들 있잖아요. 그런 가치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하나의 거대한 소비 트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철학의 마지막 퍼즐 조각, 바로 genderless입니다. 한국 최초의 gender neutral 브랜드 라카가 엄청난 성공을 거두고 지방시 뷰티가 강다니엘을 색조 모델로 내세운 것처럼 이제 뷰티 시장은 성별의 경계를 빠르게 허물고 있어요. 특히 엠지세대에게는 남자 화장품, 여자 화장품이 아니라 나를 표현하는 도구가 더 중요해진 거죠. 시장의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멋진 철학들을 어떻게 현실의 제품으로 만들었을까요? 이제 K-뷰티 엔진의 두 번째 심장부, 바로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든 강력한 기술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말 간단하면서도 엄청나게 강력해요. 그냥 스마트폰 앱으로 내 얼굴을 한번 싹 스캔하면 에이아이가 내 모공 상태, 주름, 다크서클 같은 걸 정밀하게 분석해서 딱 나만을 위한 스킨케어 방법이나 제품을 추천해주는 거죠. 말 그대로 최첨단 기술이 우리 모두의 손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게 그냥 뭐 신기하고 재밌어서 하는 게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이겁니다. 칠십 퍼센트. 로레알 그룹 데이터인데요. AI 맞춤 서비스를 써본 사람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실제로 지갑을 열었다는 거잖아요. 이건 그냥 마케팅이 아니라 아주 확실한 비즈니스 전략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 흐름을 K-뷰티가 정말 앞에서 끌고 가고 있죠. 아모레퍼시픽이 만드는 AI 뷰티 상담사나 라네즈의 맞춤형 솔루션, 그리고 메디큐브처럼 아예 전문적인 피부 관리를 집에서 하게 해주는 스마트 기기까지요. 물론 입생로랑의 쓰리디 프린팅 립스틱처럼 글로벌 브랜드들도 이 경쟁에 뛰어들었지만 K-뷰티는 이 뷰티 테크 분야에서 명실상부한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든 엔진의 가장 깊숙한 곳을 들여다볼 차례예요. 바로 K-뷰티만이 가진 독특한 비즈니스 구조와 그 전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K-뷰티의 무서운 속도, 그 혁신의 비밀은 바로 이 오이엠, 오디엠 시스템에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브랜드는 기획이랑 마케팅처럼 두뇌 역할에만 집중하고 생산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전문 제조사들이 맡아서 해주는 거예요. 덕분에 아이디어만 있으면 자체 공장 하나 없이도 단 몇 달 만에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신제품을 시장에 쫙 내놓을 수 있는 거죠.
이 타임라인을 보면 산업이 얼마나 영리하게 진화해 왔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이천십 년대에는 로레알 같은 글로벌 거물들이 K-뷰티 브랜드를 사들였고요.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는 아모레퍼시픽 같은 국내 대기업이 코스알엑스처럼 아주 잘 나가는 인디 브랜드를 흡수했죠. 그리고 지금은요? 여러 유망한 브랜드를 한 지붕 아래로 모아서 마치 하나의 그룹처럼 운영하면서 시너지를 내는 house of brand 전략으로 또 한 번 진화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시장은 이 두 거대한 축이 서로 밀고 당기면서 굴러가는 거예요. 아모레퍼시픽 같은 레거시 브랜드는 막강한 유통망과 연구개발 능력을 가졌고요. 코스알엑스 같은 인디 브랜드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속도와 에스엔에스를 장악하는 바이럴 마케팅 능력이 있죠. 이 둘의 경쟁과 협력이 산업 전체를 움직이는 진짜 동력인 셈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거대 기업은 살아남기 위해 작은 브랜드의 속도를 배워야 한다. 이제 K-뷰티 산업은 누가 더 크냐의 싸움이 아니에요. 누가 더 빠르고 더 민첩하게 움직이냐의 싸움으로 완전히 바뀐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본 철학, 기술, 그리고 비즈니스. 이 세 가지 층을 하나로 합쳐보면요. 단순히 K-뷰티의 성공 신화, 그 너머에 있는 미래 산업의 청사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결국 K-뷰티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미래는 이런 모습인 거죠. 에이아이를 통한 개인화는 이제 기본값이 될 거고요. 기업들은 제품 하나를 파는 게 아니라 총체적인 경험을 팔게 될 겁니다. 이처럼 소비자의 문화, 최첨단 기술, 그리고 아주 민첩한 비즈니스 모델이 완벽하게 결합할 때 뷰티, 웰니스, 기술, 라이프스타일, 이 모든 것의 경계는 점점 더 희미해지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K-뷰티는 과연 화장품을 파는 산업일까요? 아니면 소비자의 가치관과 기술, 비즈니스 모델을 정교하게 엮어서 미래라는 새로운 경험을 파는 산업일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뷰티랑 기술이 만나는 게, 와, 정말 장난이 아니죠? 단순히 피부에 뭘 바르는 수준을 넘어서고 있거든요. 오늘은 인공지능이 뷰티 산업의 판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 피부 속 그 이상의 혁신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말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누구에게나 맞는 제품은 이제 사실상 누구에게도 제대로 맞지 않는 제품이 되어버린 거죠. 생각해보면 당연해요. 우리 피부 타입 다 다르고 라이프 스타일, 사는 곳의 날씨까지 다른데 말이죠. 나만을 위한 솔루션을 원하는 건 당연하잖아요.
자, 그럼 모두에게 맞는 제품이 아니라면 우리를 기다리는 미래는 대체 어떤 모습일까요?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파고들 핵심입니다.
그 정답은 바로 초개인화입니다. 이제는요, 회사가 만들어 놓은 제품에 제가 맞추는 게 아니에요. 반대로 제품이랑 서비스가 완전히 저한테 맞춰지는 거죠. 이 거대한 흐름이 지금 뷰티 산업 전체를 그냥 확 바꾸고 있는 겁니다.
이런 초개인화가 뭐 멀리 있는 얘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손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게 진짜 대단한 거죠. 진짜 나만을 위한 디지털 뷰티 어시스턴트가 딱 생긴 느낌이랄까요? 스마트폰 앱 하나로 모든 게 가능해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먼 미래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기술들이거든요. 예를 들어 입생로랑 립스틱 프린터? 이거 진짜 신기해요. 내 옷 색깔을 카메라로 딱 찍으면 바로 그 색 립스틱을 만들어줘요. 또 뉴트로지나 앱은요. 거의 개인 코치처럼 나만의 스킨케어 계획을 짜주고요. 심지어 루미라는 로봇은 세 시간이나 걸리던 속눈썹 연장을 오십 분 만에 끝내버린다니까요. 와우. 기술이 뷰티를 만나는 방식이 정말 구체적이죠.
근데 이 모든 변화들 중에서 진짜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 기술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상체험, 그러니까 브이티오 기술이에요. 매장에 굳이 안 가도 제품을 뜯어보지 않아도 이게 나한테 어울리는지 아닌지 바로 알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면 막 복잡해 보이지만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첫째, 에이아이가 제 얼굴의 특징점들을 실시간으로 싹 다 잡아내요. 둘째, 립스틱이라고 치면 그 매트한 질감부터 글로시한 광택까지 완전 똑같이 쓰리디 모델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증강현실 기술로 제 얼굴에 자연스럽게 쓱 입히는 거죠. 진짜 무슨 마법 거울 같지 않나요?
와, 이 숫자를 보세요. 칠백이십이억 달러. 이 기술이 그냥 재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얼마나 어마어마한 시장을 만들고 있는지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이천삼십삼 년이 되면 뷰티 기술 시장 규모가 무려 칠백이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거의 백조 원에 육박할 거라고 해요. 정말 엄청나죠? 이 그래프를 보면 이게 그냥 와, 신기하다 수준의 기술이 아니라는 게 확실해져요. 실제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고 있거든요. 가상으로 한번 써본 사람들은 구매할 확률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어? 생각했던 색이 아니네? 하면서 반품하는 경우는 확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매출은 올리고 비용은 줄이고 뭐 일석이조인 셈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우리 소비자들이 직접 눈으로 보는 혁신에 대해 이야기했잖아요. 그럼 이제 무대 뒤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 그러니까 연구실이나 공장에서는 과연 어떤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서 자동화랑 자율화, 이 두 단어의 차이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쉽게 말해서 스마트 팩토리가 정해진 규칙대로만 움직이는 로봇이라면 AI 팩토리는 스스로 데이터를 보고 생각해서 어, 이렇게 하는 게 더 좋겠다 하고 판단까지 내리는 훨씬 더 똑똑한 시스템인 거죠. 이건 정말 차원이 다른 도약이에요.
그리고 이 AI factory가 가져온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보세요. 예전엔 몇 년씩 걸리던 걸 한국콜마는 일 년 걸리던 노화 방지 성분 개발을 AI 덕분에 딱 삼 개월 만에 해냈고요. 엘지생활건강은 더 대단해요. 거의 이 년이 걸리던 신소재 후보를 찾는 일을 단 하루 만에 끝내버렸대요. 시간이 이렇게까지 압축된다는 거, 이게 진짜 혁신인 거죠.
생산 현장에서도 에이아이의 힘은 막강합니다. 불량률은 사십 퍼센트 이상 줄고 원자재 비용도 오 퍼센트나 아낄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변화는 바로 대량 맞춤 생산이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조금씩 다른 제품을 여러 종류 만드는 게 너무 비효율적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가능해지면서 우리가 맨 처음 얘기했던 초개인화가 진짜 현실이 될 수 있는 단단한 기반이 만들어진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놀라운 발전 뒤에는 항상 동전의 양면처럼 따라오는 문제가 있죠. 바로 이 완벽한 맞춤 서비스를 위해서 우리가 치러야 하는 대가, 즉 프라이버시에 대한 고민입니다. 사실 이 모든 마법 같은 기술을 움직이는 연료는 딱 하나예요. 바로 우리 자신의 데이터죠. 제 얼굴, 제 피부 상태, 제가 뭘 샀는지, 심지어 제 기분까지도요. 이 모든 게 이 혁신을 위한 재료가 되고 있는 셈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딜레마가 생기는 거죠. 내 데이터를 주면 나한테 딱 맞는 제품을 얻는다는 엄청난 혜택이 있어요. 하지만 그 반대편에는 내 얼굴 같은 아주 민감한 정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떻게 쓰일지 모른다는 위험, 그리고 사생활 침해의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는 거죠.
이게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 하는 막연한 걱정이 아니에요. 실제로 최근에 어도비가 AI 학습에 사용자 데이터를 쓰겠다고 했다가 전 세계 크리에이터들한테 엄청난 반발을 샀잖아요. 바로 그거죠. 내 창작물, 내 데이터가 내 동의 없이 에이아이를 똑똑하게 만드는 데 쓰이는 걸 권리 침해라고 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이 왜 이렇게 데이터에 목을 맬까요? 바로 이겁니다. 뷰티테크 시장은요, 오 년 안에 지금의 두 배로 커질 걸로 예상되는 말 그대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거든요. 그리고 이 엄청난 성장의 핵심 동력이 바로 데이터인 거죠.
그리고 이 칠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로레알 보고서를 보니까 에이아이로 맞춤 서비스를 경험한 사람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실제로 지갑을 열었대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이제 개인화는 그냥 있으면 좋은 것이 아니라 미래 비즈니스의 표준, 필수 조건이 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에이아이가 뷰티 산업에 가져온 정말 눈부신 발전, 그리고 그 빛 뒤에 있는 그림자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기술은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편리함과 개인화라는 선물을 줬지만 동시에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뷰티 산업은 이렇게 점점 더 똑똑해지는데 과연 우리는 이게 윤리적으로 올바르게 쓰이도록 어떻게 보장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우리 모두가 함께 찾아가야 할 숙제일 겁니다.